4월 10일 법률방송 로투데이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광화문 광장이 지금보다 3.7배 더 커집니다. 서울시와 문화재청이 오늘 이 같은 새로운 광화문 광장 조성 기본 계획안을 공동 발표했는데, 일제가 훼손한 광화문 월대를 복원하고 해태상도 원위치하기로 했습니다. 민주주의 성지로서 일제 잔재 청산과 복원의 의미가 담겨 있다는 건데요. 우리 법령에도 이런 일제 잔재가 이곳저곳에 많이 남아 있습니다. 법률방송 연중기획 법률용어 이제는바꾸자. 오늘은 무슨 뜻인지 알기 어려운 일본식 한자 조합, 최고라는 단어입니다. 신세아 기자의 리포트 보시겠습니다.
황당한 삼성증권의 112조 원어치 유령주식 배당 사건으로 국민연금이 삼성증권과 거래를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 관계자는 오늘 금융사고 발생에 따른 거래 안정성 저하 우려에 따라 9일자로 삼성증권과 직접 운용 거래를 중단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연금은 우리 국민 전체의 노후 생활과 직결되는 기관입니다. 관련 법률 역시 국민의 삶과 직접 관계되는 것들입니다. 당연히 국민 모두가 알아듣기 쉬운 말을 써야 합니다. 국민연금법 제59조 2항 미납금의 공제지급 조항입니다. 해당 상환금에 관한 채무를 공제하려면 20일 이상의 기한을 정해 문서로 그 채무의 변제를 최고하여야 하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최고, 무슨 뜻일까요? 시민들에게 물어봤습니다.
네, 이거 보시면 어떤 뜻이 떠오르세요?
글쎄요, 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그런 뜻으로 느껴지는데 제일 높은 정상, 최고의 위치. 뭐.
최고? 네. 최고라는 거는 뭐든가 최고가 됐을 때 최고라는 생각이 들겠지?
시민들이 말하는 최고는 가장 최자에 높을 고자를 씁니다. 말 그대로 가장 최고, 순 우리말로는 으뜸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국민연금법의 최고라는 용어는 한자로 재촉할 최자에 알릴 고자를 씁니다. 즉 사전적으로 최고는 재촉하여 알리다라는 뜻입니다. 한자를 보여주고 최고의 뜻을 물어도 무슨 뜻인지 한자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한 헷갈려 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재촉하다요? 처음 듣는데.
별로 안 느껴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없어요. 모르겠어요. <laughs>
그나마 최고는 단순히 어려운 한자어가 아니라 전형적인 일본식 한자 조어입니다. 이 일본식 한자어 최고, 재촉하여 알리다가 법적으로는 상대방에게 일정한 행위를 하도록 청구하다는 의미로까지 두 번, 세 번 꼬아서 쓰이고 있는 겁니다. 최고장이 그 예입니다.
아, 이 최고장의 그런 그 최고인가요? 연관이요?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최고하다와 재촉하다, 일본식 법률 용어와 알기 쉽고 친근한 우리말. 어느 쪽을 써야 할지는 분명합니다.
굉장히 불쾌해요.
네, 사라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바꿔야 되지 않을까요? 일본식 한자가 계속 쓰이는 것보단 우리나라 말을 쓰던가.
일반 시민의 정서와 상관없이 그러나 이 최고라는 말은 근로기준법이나 건축 관련법, 자동차 등록규칙 등 우리 생활과 밀접한 법률 곳곳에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런 일본식 표현, 한자 조합이 우리 법전 곳곳에 많이 남아있는 것은 직접적으로는 일제 제국주의 식민지 시절 일본을 통해 근대 유럽법 체계를 받아들인 것과 맞닿아 있습니다. 일제시대인 1924년 설립된 국립서울대학교의 전신 경성제국대학. 일제가 식민지배 중간지배층 양성 목적으로 설립한 대학에서 법교육을 받은 인사들이 해방 이후 우리 법의 기초를 놓은 겁니다. 실제 법문과가 설립되던 1926년 경성제대 한국인 교수는 전체 57명 중 불과 5명. 그나마 1941년에는 140명 교수 중 단 1명만 한국인 교수였습니다. 일본말로 일본식 법학교육을 받은 법학자와 법률가들이 만든 해방 대한민국의 법률. 성향과 이념을 떠나 싫든 좋든 우리 법률에 일본식 잔재가 남을 수밖에 없었던 건 어쩔 수 없는 한계이자 현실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해방 70년이 넘도록 우리 법률에 일본식 표현을 그대로 두고 방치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되도록이면 일반 국민이 이해하기 쉬운 말로 대체하는 게 바람직하고, 특히 굳이 일본식 한자어는 당연히 우리말로.
법률은 그 사회를 지탱하고 유지, 움직이게 하는 뼈대이자 근육입니다. 그 뼈대와 근육 곳곳에 박혀있는 일본식 한자, 일제 잔재청산 차원에서라도 일본식 법률 용어 이제는 바꿔야 합니다. 법률방송 신세아입니다.
국회 사법개혁특별위원회 여야 간사들이 오늘 특위 산하에 법원, 법조, 경찰개혁 소위와 검찰개혁 소위를 구성하기로 합의했습니다. 공수처 설치와 검경 수사권 조정 등 ‘뜨거운 감자’를 다루게 될 검찰개혁 소위는 공정성 확보를 위해 검찰, 경찰 출신은 위원으로 두지 않기로 했습니다. 정순영 기자입니다.
공전을 거듭해오던 국회 사개특위가 오늘 일부 진전된 합의를 내놓았습니다. 사개특위 산하의 법원, 법조, 경찰개혁소위와 검찰개혁소위 두 개의 소위를 두기로 합의한 겁니다. 오늘 합의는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 바른미래당, 평화와 정의의 의원 모임, 4개 교섭단체 간사 사이에 이루어졌습니다. 지난 1월 출범한 사개특위는 그동안 여야 간 극심한 의견차와 소위 위원, 간사 배분 등을 둘러싼 대립으로 소위 구성에 합의하지 못했습니다. 합의안에 따르면 법원 법조 경찰개혁소위는 민주당 3명, 한국당 3명, 바른미래당 1명 등 총 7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위원장은 판사 출신 여상규 한국당 의원이 맡습니다. 공수처 설치나 검경 수사권 조정 등 핵심 안건을 다룰 검찰개혁소위 위원은 민주당 3명, 한국당 4명, 바른미래당 1명 등 모두 9명으로 구성됐습니다. 검찰개혁소위 위원장은 검경 출신이 아닌 오신환 바른미래당 의원이 맡습니다. 여당인 민주당은 두 개의 소위 어느 쪽 위원장도 맡지 않고 민주당 정성호 사개특위 위원장은 어느 소위에도 참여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법안 처리 등 의사결정은 다수결이 아닌 전원 합의제로 운영됩니다. 사개특위 한국당 간사인 장제원 의원은 사개특위가 국민적 관심이 큰 위원회고 권력의 틀을 바꾸는 중요한 위원회로 성과를 내야 한다는 데 동의했다고 모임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국회 사개특위 양대 소위가 활동기한인 6월까지 관련 법령 재개정안 발의 등 가시적인 성과를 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법률방송 정순영입니다.
앞으로는 대법원장이 대법관 후보 추천 과정에 개입할 수 있는 여지가 제도적, 원천적으로 차단됩니다. 대법원이 오늘 대법원장의 이른바 대법관 셀프 추천 폐지를 담은 대법관 후보 추천위원회 규칙 개정안을 오는 30일까지 입법 예고한다고 밝혔습니다. 개정안 내용과 의미를 석대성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헌법 제104조는 대법관은 대법원장의 제청으로 국회의 동의를 얻어 대통령이 임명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대법관 후보자는 대법관 후보 추천위원회에서 제청 대상 인원의 3배수 이상을 추천합니다. 대법원장은 이렇게 추천된 대법관 후보자 가운데 한 명을 대법관으로 제청합니다. 문제는 이 대법관 후보 추천위원회에서 대법원장이 후보자를 스스로 추천할 수 있게 돼 있다는 겁니다. 결국 대법원장이 대법관 후보자를 셀프 추천하고 다시 대법관으로 셀프 제청까지 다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를 가능하게 한 법적 근거가 바로 대법관 후보 추천위원회 규칙 제7조입니다. 해당 규칙 7조 1항은 대법원장이 대법관 제청 대상자로 적합하다고 생각해 추천위에 제시한 사람을 추천위 심사 대상자 가운데 하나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장이 적합하다고 생각하면 마음만 먹으면 대법관을 사실상 임명할 수 있는 구조다 보니 각급 법원장 등 고위법관이 대법원장 눈치를 안 볼 수가 없습니다. 대법원장의 대법관 셀프 추천이 제왕적 권력의 근원이자 대표적 폐해 가운데 하나로 법안 안팎에서 끊임없이 지적을 받아온 배경이자 이유입니다. 대법원의 오늘 규칙 개정안은 대법원장의 그 대법관 인사권을 제도적, 구조적으로 내려놓겠다는 겁니다. 오늘 입법 예고된 대법원 규칙 개정안은 다음 달 중순 대법관 회의 의결을 거쳐 8월 2일 임기가 만료되는 고영한, 김신, 김창석 대법관의 후임 대법관 제청 절차부터 적용될 예정입니다. 김명수 대법원장 표현대로 돌이킬 수 없는 방식으로 제왕적 대법원장의 절대 권한이 하나둘씩 내려놔지고 있습니다. 법률방송 석대성입니다.
징역 24년이 선고된 박근혜 전 대통령 1심 선고를 끝으로 국정농단 주요재판 1심 선고는 일단 마무리됐습니다. 민변과 참여연대가 오늘 박 전 대통령 1심 판결 관련 분석과 향후 전망에 대한 좌담회를 열었습니다. 우리 법원이 부패한 정치 권력에 대한 단죄는 엄격하지만 이재용 부회장으로 상징되는 경제 권력에 대한 단죄는 불충분했다는 것이 총평입니다. 장한지 기자가 현장의 얘기들을 담아왔습니다.
좌담회 제목은 박근혜 전 대통령 1심 판결 분석과 전망 좌담회였지만 논의 초점은 이재용 삼성 부회장이었습니다. 집중적으로 도마에 오른 건 부정청탁 대상으로서 경영권 승계라는 현안이 없다는 재판부 판단입니다.
부정한 청탁의 대상이 되는 승계 작업은 그 개념이 명확해야 되고 그다음에 합리적 의심을 할 여지가 없을 정도로 증명력을 가진 증거에 의해서 증명되어야 합니다. 그런 기준을 놓고 볼 때 인정하기는 부족하다고 판단됩니다.
재판부는 이런 판단 위에 삼성의 미르 K스포츠재단 204억 원 출연과 한국동계스포츠영재센터에 대한 16억여 원 지원 등 제3자 뇌물 혐의에 대해 무죄를 선고한 바 있습니다. 민변과 참여연대는 이에 대해 그야말로 결론을 내려놓고 사실에는 눈 감은 판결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청와대 민정수석실에서 작성한 삼성 보고서에 경영권 승계라는 표현까지 나오는데 경영권 승계라는 현안이 없었다는 재판부 판단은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려운 면죄부 판결이라는 겁니다.
더더욱이 청와대에 있어서의 그 우병우 민정 그 수석실에서 만들었던 그 삼성 보고서에도 구체적으로 경영권 승계라는 그런 워딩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게 존재하지 않는 굉장히 불충분한 단죄가 아닌가.
박 전 대통령 1심 재판부 제3자 뇌물죄 무죄 판단이 헌법상 평등 원칙을 위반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재판부는 롯데 신동빈 회장의 K스포츠재단 70억 원 지원, SK 최태원 회장에 대한 디텍스포츠 등 89억 원 지원 요구는 묵시적 청탁이 있었다고 판단해 제3자 뇌물 혐의를 유죄로 봤습니다. 롯데 SK의 경우와 삼성의 경우가 뭐가 다르냐는 지적입니다. 왜 이재용 부회장에 대해서만 정경유착과 제3자 뇌물죄 적용 기준이 달라지냐는 겁니다.
저는 헌법 11조가 규정하고 있는 평등 원칙이 위배된다고 봅니다. 재판부는 삼성과 그리고 롯데 및 SK를 차별했습니다. 그죠?
이 부회장 제3자 뇌물 혐의가 유죄로 인정되면 뇌물이나 횡령가액상 특경가법에 따라 이재용 부회장은 원론적으로 집행유예형을 선고받을 수 없습니다. 삼성과 특검, 검찰이 사활을 걸고 부정청탁과 제3자 뇌물 혐의를 다투는 이유입니다. 관련해서 이재용 부회장 1심 재판부는 묵시적 청탁이 인정된다고 판단했지만 항소심은 명시적이든 묵시적이든 청탁이 없었다고 판단했습니다. 박 전 대통령 1심 재판부는 청탁 여부에 대해 이 부회장 항소심 재판부와 같은 판결을 내렸지만 다만 이 부회장 항소심 재판부가 뇌물로 인정하지 않은 말 구입비 36억 원도 뇌물로 판단했습니다.
보면 서울로부터 박근혜.
이재용 부회장 1심과 항소심, 최순실 씨, 박근혜 전 대통령 1심 선고, 사실심인 1, 2심 재판부마다 삼성 뇌물 액수와 청탁 여부에 대한 판단이 제각각인 가운데 최종심이자 법률심인 대법원이 어떤 판단을 내릴지 주목됩니다. 법률방송 장한지입니다.
이웃과 시비가 붙은 사람이 이를 말리던 경찰관을 폭행했습니다. 당연히 공무집행방해로 처벌을 받을 것 같은데 이게 그렇게 또 단순하지 않은가 봅니다. 오늘의 판결은 공무집행방해 얘기입니다. 전북 전주에 사는 김모 씨는 2016년 10월 아파트에서 이웃과 주차 문제로 크게 언쟁을 벌였다고 합니다. 경찰까지 출동했는데 김 씨는 경찰관이 자신을 제지하자 가슴을 밀치고 욕설을 했고 경찰관의 정강이를 두 차례 걷어차는 등 폭행까지 했습니다. 김 씨는 공무집행방해 현행범으로 현장에서 체포돼 기소됐습니다. 재판 쟁점은 김 씨가 경찰관의 공무집행을 방해했느냐, 현행범으로 체포당할 만한 위법한 행위를 저질렀느냐였습니다. 1심 재판부는 김 씨에 대한 체포가 정당하다고 판결하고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그러나 경찰과 피고인 사이에 시비가 붙었고 그 이후 폭행이 일어났기 때문에 직무집행 과정이 아니었다며 김 씨에 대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즉 김 씨와 이웃 주민 사이 다툼을 해결하려는 공무집행 과정이 아닌 김 씨와 경찰 사이 다툼 과정에 폭행이 발생한 것이어서 공무집행 방해를 사유로 한 현행범 체포는 불법하다는 판결입니다. 대법원 판결이 오늘 나왔는데 대법원 2부는 무죄를 선고한 원심을 파기하고 사건을 전주지법으로 다시 돌려보냈습니다. 현행범 체포 요건을 갖췄는지는 수사 주체에게 상당한 재량이 주어진다는 것이 대법원의 판단입니다. 이웃하고 시비가 아니라 경찰하고 시비가 붙었고 그 과정에 폭행이 벌어졌기 때문에 공무집행 방해가 아니라는 피고인의 주장과 이를 수용했던 항소심 법원. 법적인 판단이 상식과 꼭 100% 부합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의 판결이었습니다. 이어서 법조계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서울중앙지검 범죄수익환수부가 오늘 이명박 전 대통령의 뇌물수수 혐의액 약 111억 원에 대해 법원에 추징보전 명령을 청구했습니다. 추징보전 대상 재산에는 공시지가 70억 원으로 추정되는 이 전 대통령의 서울 논현동 자택 외에 검찰이 이 전 대통령의 차명재산으로 결론 내린 공시지가 40억 원대의 부천시 내동공장과 부지 등이 포함됐습니다. 후배 여검사 성추행 및 인사보복 의혹을 받는 안태근 전 검사장 기소 여부가 13일 결정될 전망입니다. 검찰 수사심의위원회는 이날 피해자인 서지현 검사 측 대리인과 안 전 검사장 측 변호인을 불러 의견을 들은 뒤 기소 여부를 심의합니다. 대법원 3부는 오늘 전남 신안 섬마을 여교사 집단 성폭행 사건으로 기소된 학부모 3명에 대한 재상고심에서 각각 징역 15년, 12년, 10년을 선고한 파기환송심 판결을 확정했습니다. 이들은 1심에서 징역 12년에서 18년이 선고됐다가 2심에서 징역 7년에서 10년으로 감형됐으나 대법원은 범행의 공모 관계와 합동 범행이 인정된다며 사건을 광주 고법으로 돌려보낸 바 있습니다. 제21대 대한법무사협회장 선거에 이남철 서울중앙법무사회장과 최영승 법무사, 이성수 전 경남지방법무사회장이 최종 입후보했습니다. 선거는 후보자 공개 토론회 등 선거전에 이어 다음 달 1일부터 18개 각 지방법무사회 총회에서 직접 선거로 치러집니다. 법률방송은 17일 오후 3시 열리는 후보자 공개 토론회를 생방송합니다.
4월 10일 법률방송 로투데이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